My turn, my turn, my turn. 제 차례예요, 제 차례예요. 제가 해볼게요. My turn English Grammar. 오늘 이 시간에는 현재 시제, 과거 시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시제란 말이 무슨 말이냐? 아, 시제란 말이 무슨 말이냐? 동사의 형태 변화로, 그러니까 뭘 바꾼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동사를 바꾸는 거예요. 동사의 모양을 바꿔서 언제 일어났는지를 나타내는 게 시제라고 그래요. 언제 일어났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현재, 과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현재는 언제 쓰는지 always, usually, every 이런 것들하고 자주 쓰겠죠. 당연히. 항상 하는 거, 보통 하는 거, 매번 하는 거, 뭐 매주 하는 거, 매일 하는 거 이런 거 했을 때는 현재 시제를 써요. 근데 현재는 언제 쓰냐? 이거 세 가지 조금 주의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의 상태나 사실, 반복되는 일이나 습관, 변함없는 진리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My friend lives in Seoul. 내 친구 서울에서 살아. 지금 뭐예요? 그렇죠. 현재 어떤 상태인가를 알려주죠. 살았다가 아니고 어, 지금 살고 있어요 말이죠. She likes to read books. 그러죠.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해. 사실이죠. 그죠? 그러면 어제 읽는 걸 좋아했나? 그런 얘기가 아니고 보통 좋아해. 책 읽는 거 이럴 때 현재 시제로 써줘요. 자, 현재 시제는 동사의 형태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삼 인칭 단수여서 s나 es를 붙였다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현재죠. She likes 이것도 마찬가지죠. 삼 인칭 단수일 때 s나 es를 썼다 그러면 이거는 현재죠. 반복되는 일이나 습관. I usually go to school at eight. 나 여덟 시에 학교 가요. 반복되는 일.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가고 또 내일도 갈 거잖아요. 그죠? 물론 주말이 아니라면 그때는 I go 이렇게 현재로 써줘요. He eats lunch at twelve. 그러면 그는 열두 시에 보통 점심을 먹어요 할 때도 반복적으로 습관적인 거, 반복되는 거 이럴 때는 현재를 쓴다. 변함없는 진리, 해가 동쪽에서 뜬다. 뭐 해가 서쪽에서 뜰 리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어, 진리라고 말할 수 없으니까 그죠? 변함없는 진리를 나타낼 때는 현재형을 써줘요.
five and two 그러면 어, 오 더하기 이는 뭐다? 칠이다. 이렇게 변함없는 진리일 때도 뭘 써준다? 현재를 써준다. 그럼 현재 시제는 현재의 상태, 사실, 반복되는 일이나 습관, 변함없는 진리에 써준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과거는 언제 쓰나 한번 볼까요? 과거는 언제 쓸까요? 과거. 과거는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면 과거 써야 되죠. 과거에 그랬던 거 상태를 나타내거나 역사적 사실? 역사는 과거에 대한 기록이니까 당연히 역사적인 사실은 뭘로 갈까요? 과거로 가죠. Yesterday, 어제. Last가 붙으면 무슨 뜻이에요? 지난 이런 말이죠. Last night, 지난 밤. Last weekend, 지난 주말. 이럴 때 지난 거니까 당연히 뭘 써야 돼요? 과거 시제를 써야 돼요. Ago는 얼마 전이란 뜻이죠. 전. 그죠? 그래서 three days ago 그러면 삼 일 전. 이런 식으로. 그래서 yesterday, last, ago 등과 함께 자주 쓰여요. 볼까요? I met my friend two days ago. 자, two days ago면 뭐죠? 그러죠? 이틀 전이죠. 이틀 전이면 언제지? 시제가 과거예요. 그러면 동사의 형태를 met라고 써요. 이거는 원래 형태는 뭐였어요? 그렇죠. Meet. 근데 이거의 과거형이 met죠. We went camping last, 어, last 나왔구나. 지난 주말에 우리가 캠핑을 갔어요. 지난 주말이면 과거니까 go의 과거 형태를 써주고 있죠. 그래서 동사의 형태를 보고 아, 이거는 시제가 현재구나 혹은 과거구나 이렇게 결정할 수 있겠죠. 읽을 때. 자, 여기서 Korean War니까 한국 전쟁이 broke out, broke out 됐단 말은 일어났다, 발발했다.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우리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break의 과거 형태에 뭐를 쓰고 있어요? Broke를 쓰고 있죠. 천구백오십 년은 과거잖아요. Bell invented the telephone in eighteen seventy-six. 그러면 천팔백칠십육 년도 언제예요? 과거잖아요. 과거에 발명했다. 전화를 벨이 발명했다. 그러니까 뭐 써야 돼요? ed 붙여주죠. 불규칙적인 거는 우리가 이렇게 기억해 줬지만 규칙적인 것은 동사에다 뭐를 붙여요? ed를 붙여서 d나 ed를 붙여서 과거 형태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 시제는 yesterday, last, ago 이런 것들과 같이 쓰면서 과거에 일어난 일, 상태, 역사적인 사실에 같이 쓴다 이렇게 기억하면 쉬울 것 같아요. 아, 오늘은 그 시제, 동사의 형태를 변화시켜서 만들어보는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끝!